내려올 때 힘을 써야 되는데 이게 언제 써야 되느냐. 안녕하세요, 골프신동의 신동민입니다. 오늘은 클럽 스피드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몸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은 빨리 휘두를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맞는 얘기예요. 일단은 몸에 힘이 빠진 상태에서 이 필요한 구간에만 힘을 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느낌을 잘 모르겠죠. 그래서 채를 들고 그냥 흔들어 볼 거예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흔들어 보면은 점점 더 이 원을 크게 그리기 위해서 힘을 크게 쓰지 않고 조금 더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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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반동, 또는 우리가 그네 탈 때 약간 내려올 때 이렇게, 또 뒤로 갈 때 이렇게 하면서 그네 탈 때 좀 더 위로, 좀 더 위로 이렇게 타잖아요. 그거랑 비슷하게 내가 힘을 쓰지 않고 그 내려가는 힘에서 무게를 보태서 또 이렇게 반동을 줘서 올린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거를 이용해서 하는데 이 스윙도 마찬가지예요. 이게 내려오려고 할 때, 클럽이 내려오려고 할 때 이렇게 힘을 보태야지, 올라가거나 정지 상태에서 내가 이 힘을 쓰면은 제대로 필요한 구간에 힘이 들어가지도 않고 그 다음에 쓸데없이 힘만 많이 들어가게 되겠죠. 그래서 이 클럽 헤드가 내려올 때 힘을 써야 되는데 이게 언제 써야 되느냐. 올라갔다가 허리를 제자리로 돌리게 되면은 채가 이만큼 내려와요. 올라갔다가 전환이 자동으로 되죠. 우리가 힘을 주고 꽉 백스윙을 해도 지금 한번 이렇게 내려오는 거 보셨을 거예요. 그 타이밍을 잘 맞춰서 내려와야 되거든요. 근데 방금은 정지를 하려고 해서 제대로 된 동작은 아니었지만 올라갔다가 그 타이밍에 맞춰서 허리를 돌리면은 벌써 이 채가 내려오고 있을 거예요. 그때 손의 힘을 조금만 써줘도 임팩트를 강하게 낼 수 있다는 거죠. 손의 힘을 써서 속도를 극대화시켜서 공 앞에서 힘 전달을 다 할 수 있게끔 그 타이밍을 잘 아셔야 되거든요. 처음부터 그냥 알 수는 없고 이거를 여러 번 해보면서 그 느낌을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백스윙 이렇게 되겠죠. 자, 백스윙. 자, 여기서부터 이미 내려오려고 하는 힘이 발생이 됐을 때 그대로 휘둘러 주는 거죠. 여기서 올렸다가 이런 반동에 손목이 다 풀려버리는 사람들이 있는데, 이런 사람들은 허리를 잘 못 써서 그러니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빨리 허리를 돌려줘야 돼요. 허리는 쉬는 시간이 있으면 안 돼요. 이 클럽은 올라가서 약간 머무르는 느낌이 들지만은 허리는 올라가서 쉬었다가 같이 쉬었다가 기다려주면 채가 넘어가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허리는 쉬지 말고 올라갔다가 어, 이런 식으로 치면은 방금 아마 잘 보이셨을 거예요. 올라갔다가 허리는 안 쉬고 내려오면은 클럽이 다시 힘을 안 써도 반동이 되는 이런 상태가 되거든요. 그러면은 그대로 클럽을 휘둘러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. 이게 마치 바이킹 움직일 때처럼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돼요. 바이킹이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작게 움직이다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위로 가서 한번 쉬죠. 그리고 점점 내려올 때 그 무게로 인해서 내려오는 힘이 발생을 하고, 이게 중력으로 인해서 밑으로 떨어집니다. 그리고 다 떨어질 때쯤 되면은 바이킹 밑에 뭐가 있어요? 그 타이어가 있어요. 이렇게 도는 배랑 마찰을 시켜서 다시 돌고 있는 타이어가 배를 이렇게 차 올려주죠. 그러면은 처음부터 크게 힘들 필요 없이 내려오는 힘이 이미 많이 발생이 됐을 때 그 타이어로 이렇게 조금만 힘을 써주니까 더 높이 또 치고 올라가죠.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바이킹이 붕, 붕 힘 빼주고 다시 붕 힘 빼주고 머물렀다가 붕, 이런 상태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. 조금은 비슷하게 이미지가 그려지시나요? 이렇게 해서 이 반원을 그리는 이런 이미지를 하나를 가지고 있으면은 스윙을 해보시면 어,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다시 공을 치면서 바이킹 움직임을 생각해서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고 한번 볼게요. 바로 쳐보겠습니다. 자, 올라갔다가 붕, 다시 붕 하고 이렇게 가죠. 다시 붕, 다운스윙 붕 이렇게 갈 거예요. 한 번만 더 쳐보겠습니다. 자, 올라갈 때 붕, 다시 네, 이런 식으로.
저도 이런 이미지를 생각을 하고 치니까 힘이 더 잘 빠져요. 그리고 요 구간에만 필요한 이 임팩트 구간에만 딱 스피드가 나오는 느낌? 그리고 이제 그때 공이 타점이 맞으면 공이 이제 조금 더 쉽게 멀리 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힘이 안 빠지시는 분들은 바이킹 이미지를 생각해서 스윙을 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다음 설명을 많이 드리는 이미지가 제가 공을 튀기는 이미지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드려요. 공을 튕굴 때 임팩트, 임팩트, 땅 튕기고 나서 백스윙 올라가고 있죠.